오늘 개최된 2018 인천 코리아 드론 페스티벌은 인천시가 주최하고 인천경제산업정보테크노파크와 인천산학융합원이 주관, 기호일보, 경인방송, 인천공항공사가 후원해 전문가 중심이 아닌 시민 누구나 직접 드론을 배워보고 날릴 수 있는 축제로 진행이 됐는데요. 박남춘 인천광역시장 자리해 주셨는데요. 시민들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신동근 국회의원 자리해 주셨습니다. 권혁철 경인방송 대표이사 자리해 주셨습니다. 전체 크기가 2m 10cm인데요. 키 대신 날개로 대신해 하늘을 날고 싶은 마음을 담은 꼬미 드론입니다.
전부 자동으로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2018년입니다. 2018년 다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천천히 착륙을 하고 있습니다.
대동의 도시 화성, 방어의 성곽 남한산성, 역사가 담겨진 유적지 조선왕릉, 살아있는 역사의 숨결과 마주하는 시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금 경기도에서 만나보세요.
경기도가 만드는 행복한 복지 세상을 열어갈 경기복지재단. 경기복지재단이 대한민국 복지를 열어갑니다.